결국은 여성으로서 해야 될 생리가 멈춰지는 거죠. 근데 얘가 영양실조 마지막 단계 열 명, 다섯 명 이렇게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친구들 다 어디 갔나 했더니 다 어디 갔겠어, 죽었지. 안녕하세요. 탈북 여군장교 김정아입니다. 충성!
군대 몇 년 복무하셨어요?
병사생활 삼 년, 군사대학 일 년, 장교생활 삼 년, 그리고 한개여단 무기 탄약고를 관리하는 보위대장 직책 삼 년까지 해서 십 년간 북한군에 종사했습니다.
북한 여성들도 다 군대 십 년 복무해요?
이거는 입대 연도에 따라서 달라요. 남자들은 무조건 십 년, 여자들은 무조건 칠 년이라는데 그렇게 말하면 지금 복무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억울해하거든요. <laughs> 북한군은 뭐만 제정돼 있나? 제대 나이가 딱 지정이 돼 있어요. 그래서 칠 년이나 십 년으로 자르는 게 아니라 제대 나이가 여성 군인들 같은 경우는 만 스물일곱, 여성 장교들 같은 경우는 만 서른 이렇게 딱 제정이 돼 있기 때문에 여성 군인들 같은 경우에도 열일곱 살에 입대한 사람이 스물일곱에 제대하면 십 년인데 열아홉 살, 열여덟 살에 입대하면 그거는 팔 년, 구 년 이렇게 내려오겠죠. 그렇게 입대 연도가 제대 나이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예요. 평균적으로 봤을 때는 기본 여성 군인들은 칠 년 이상으로 봐야 되고 남성 군인들은 기본 십 년 이상으로 봐야 되지 칠 년, 십 년으로 자르는 건 아니라고. 하, 내가 지금 오 년째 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저 늦게 가면 늦게 갈수록 좋은 거 같네요. 짧게 하면.
그렇죠. 그만큼 늦게 입대하면 뭐가 문제냐면 <laughs> 군에 있는 사람들은 제 말이 뭔 뜻인지 알아요. 제가 열일곱에 입대했는데 복무가 벌써 일 년, 이 년, 삼 년이 되면 나는 구대원이 되잖아요. 근데 열여덟 살, 열아홉 살이 입대하면 나보다 두 살이나 어린 친구들한테 이러고 보고를 해야 되고 구박을 <laughs> 받아야 돼요. 그건 생각보다 어려운 일입니다. 그래서 차라리 북한 군에서는 그 안에 인권 자체가 없기 때문에 오히려 나이 들어 입대하는 건 많이 추천을 안 해요.
그럼 북한 여군의 훈련 강도는 어느 정도예요?
훈련 강도 뭘로 비교하면 가장 좋으냐면요, 노가다 일 아시죠? 노가다 일 정도의 훈련 강도가 가장 혹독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전사 때 제일 힘들었던 게 백리행군이었거든요. 백리행군을 새벽 세 시에 애들 밥도 안 먹이고 무조건 뛰게 해가지고 마지막 목적지까지 뛰어서 오게 하는데 울면서 뛰어요. 그거를 실제 다 뛰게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가장 힘들었던 게 허기증이 나는 거예요. 허기증이 나니까 현기증이 나는데 새벽 세 시에 기상을 시켜서 달리기를 시키니까 목적지에 도착할 때 애들 거의 쓰러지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여단에서 교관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 마지막에 질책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뭘 좀 먹이고 뛰게 하던가 왜 밥을 안 먹이고 뛰어서 애들이 허기증 나서 자기 실력을 결국 못 발휘하는 거죠. 그게 병사 때 제일 힘들었댔어요.
남자 군인들과 여군과 이제 훈련 차이나 아니면 기간 차이 같은 게 있나요?
차이는 별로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훈련 기간이나 신병훈련 기간이 뭐 다른 거는 병종에 따라서 다르지 성별 때문에 다르지는 분명히 않아요.
신체 변화 중에 생리를 엄청나.
훈련 강도만 높은 게 아니라 아까 배고픔 문제도 있었잖아요. 하루 세끼 다 먹여줘도 이게 배고플 판이에요. 그런데 하루 세끼를 먹여주는 데는 밥이 이렇게 손가락 담가서 네, 두 번째 마디 높이 정도 오게 되면 어떤 밥그릇이 나오는 줄 아세요? 군용 숟가락을 크게 긁어서 크게 세 숟가락에 딱 끝이 나요. 그래서 세 숟갈짜리 밥이라고도 말하고, 북한 군들은 또 뭐라고 말하면 폭탄밥이라고도 말해요. 그래서 폭탄밥 같은 경우에는 확 중대장들이 이렇게 집어 던지길 잘해요. 왜냐하면 아, 실제 식량이 없어서 그렇게 하는 것도 있지만 식당 근무 나가는 친구들이 또 조절하는 부분도 있고 식량 공급이 안 좋아서 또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데 북한 군의 식당에서는 가장 예민하고 신경을 쓰는 게 밥 높이에요. 그만큼 식량 사정이 안 좋기 때문에 그걸 신경 쓰는 거고, 반찬도 뭐 그냥 염장무어나 백김치 정도, 그것도 있으면 좋은 건데 없으면 진짜로 소금 넣고 먹어야 되는 상황이고, 식량 공급이 전혀 안 돼서 그때 통밀밥을 우리가 먹은 적이 있는데 말레이시아나 어느 나라에서 말사료로 들어오는 거래요. 그러면 제대로 가공이 되지 않은 밀쌀이 들어오게 되면 한국의 밀밥하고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래서 먹으면 그냥 변으로 그대로 나가요, 밀쌀이. 몸에 치명적으로 타격을 받다 나니까 결국은 여성으로서 해야 될 생리가 멈춰지는 거죠. 입대하는 날에 제가 생리를 했어요. 그 팔월 생리가 마지막 생리였던 거예요. 열다섯 살에 엄마 돌아가서부터 생리를 시작해서 생리 한번 시작하면 한 일주일씩 이렇게 되게 많은 양이 나오던 생리였는데 팔월에 입대할 때 마지막 생리를 했고 구월부터 아예 생리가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신병훈련이 힘들어서 생리가 사라지나 하고 부대 배치되면 좀 낫겠지 했더니 부대 배치돼도 영원히 안 됐고 군사대학 졸업할 때까지 안 됐어요. 근데 구십삼 년부터 못하다가 구십칠 년도에 군사대학 졸업하고 그해 한 연말쯤 되기 시작하니까 이게 기상소리를 안 듣고 벌써 자유롭잖아요. 규율에서 벗어났잖아요. 그러니까 생리를 시작하는데 이 생리가 정상적인 생리가 아니라 일 년에 연간 행사하듯이 한 이 년 두 번 내지 세 번 정도 그 주기도 안 나오는 거예요. 진짜 창피한 이 얘긴데 한국 들어와서도 작년까지도 저는 생리주기 몰라서 한국 산부인과 하, 가게 되면 머리 수그리고 생리주기 말해달라 하고 하면 아, 생리주기 모릅니다 라고 말해서 의사들이 생기긴 멀쩡하게 생기고 겉은 멀쩡한데 생리주기 모른다니까 도저히 이해가 안 돼서 들어가서 얘기할 때 이 완전히 진료 상담이 아니라 탈북 상담이 돼버리는 그런 사태가 많이 일어나요. 맨 처음 중국에서도 이게 강제북송이라는 두려움 공포가 계속 있고 공안한테 잡혀갈 수 있다는 그 공포 스트레스가 나를 힘들게 했기 때문에 먹는 거는 조금 괜찮았지만 그것이 두 번 내지 세 번 하는 게 개념 그대로 이어지더라고요. 그리고 한국 와서 생리를 하는 게 다시 네 번 내지 다섯 번으로 늘더라고요. 딱 작년에 한국 들어온 지 십 년째 되잖아요. 처음으로 이렇게 생리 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놀랍더라고요.
그 기분이 참 묘한 거 있잖아요. 지금 사십 대 중반인데 이 나이에 이제야 생리주기를 알게 됐구나 라는 게 참 <laughs> 가끔씩 좀 비참한 생각이 들죠. 그래서 북한군의 그 아픔이 이렇게 지금도, 지금도 제 몸에 많이 남아 있습니다.
정아님뿐만 아니라 많은 북한 여군들이 생리 불순을 겪고 있나요?
함경남도 신포 금호지구에서 제가 병사생활 했는데 그 지역에 그때 당시 여군들 생리 상태를 검열한다고, 그래서 그때 당시 조사를 했는데 저희 중대 백이십 명 중에 생리를 못한 사람이 그때 구십 명이 넘는 걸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생리하는 사람이 겨우 한 십 퍼센트밖에 안 된 거죠. 특히 저희 부대에서 군사복무했던 선배 하나가 그때 이혼 위기에 놓여서 부대에 와서 한번 행패질을 한 적이 있어요. 선배가 그러더라고요. 이놈의 중대 때문에 내가 불임돼서 애도 못 낳아서 지금 이혼 위기에 놓였다고, 너네도 다 여자가 심했다 이러면서 술 마시고 그때 우리한테 손가락질을 해서 우리가 말도 못하고 그냥 그 중대 마당에 모두 쭈그리고 앉아서 서로가 야 그럼 우리도 나중에 애도 못 낳는 거야 이러면서 그때 막 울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출산을 네 번 했는데 이 말을 솔직히 믿는 분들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생리 없이 다 아이들이 임신됐어요. 저는 한 두 달에, 두세 달에 한 번씩 생리가 건너뛰다 나니까 대체로 전달에 생리 없었는데 다음 달에 바로 임신이 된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된 거죠. 한국의 아들도 임신됐을 때 한국 병원에서 생리 주기 물어보는데 그걸 어떻게 알아요 내가. <laughs> 저한테만 벌어지는 일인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선생님들도 되게 신기해했어요. 아마 이런 스토리가 다른 분한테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저한테만 있는 참 비극적인 <laughs> 일이라고 생각해요. 저희 부대 또 한 친구는 영양실조 왔는데 고난 행군이 들어서면서 부모님이 엄마가 굶어 죽었대요. 아버지는 교육자고. 그런데 아버지가 엄마가 죽으니까 자살 시도를 하더래요. 자기가 가장으로서 부족해서 엄마가 죽었다 이러니까 그때 얘가 장녀더라고요. 그래서 아버지 발목 붙잡고 우리 형제를 생각해서라도 제발 아버지 살아있어 달라 이러고선 본인이 입 하나 돌겠다고 군대에 나온 거예요. 근데 얘가 영양실조 마지막 단계. 내가 이 친구한테 제안을 했어요. 집에 보내주겠다고. 왜냐면 그때 이 친구가 저한테 한 말이 지금 내가 제일 잊지 않지는 게 이제 저 죽어도 저희 부모한테 알리지 말아 주십시오 이런 거예요. 그게 무슨 소리야 이랬더니 내가 영양실조 걸리면 우리 아버지 또 자신이 잘못해서 장녀까지 이렇게 죽음으로 내몰렸다 이렇게 생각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 죽더라도 집에 알리지 말아 주십시오. 이게 북한군들이에요. 그래서 북한군의 영양실조 문제는 정말로 그 영양실조 군인들은 다 이게 생리를 못해요. 진짜 심각한 단계죠. 신체 변화라는 주제를 다룰 때 내가 가장 힘든 거는 바로 영양실조 군인들. 팔일오 훈련소 군단병원에 내가 하반신 마비 다리 때문에 입원했을 때에도 내 눈앞에서 서른 명의 영양실조 군인들, 여성 군인들, 그것도 여성 군인들이 영양실조 걸리면 기본 가슴이 다 사라져요. 예, 그래서 여잔지 남잔지 구분이 안 되고 머리털이 이렇게 다 빠지면서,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여자라는 게 구분이 안 돼요. 근데 그 친구들이 내가 입원해 있는 음, 석 달 기간, 한 달인가 두 달인가 그 기간에 그 친구들이 서른 명의 대열이 한 달 만에 열 명, 다섯 명 이렇게 줄어들더라고요. 그래서 저 친구들 다 어디 갔나 했더니 다 어디 갔겠어, 죽었지. 근데 왜 저 친구들을 집에 안 보냈냐? 집에 보내면 최소한 부모들은 저 친구들을 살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할 거지 않냐 이랬더니 사회 여론이 안 좋아져서 군단에서부터 지시가 내려왔다. 정말로 이제는 살릴 수 없는 마지막 단계 영양실조 환자들은 집에 보내지 말라. 그냥 부대 병원에다 격리시켜라. 그래서 그때 당시 그 친구들이 고향도 못 가고 부대 병동에서 그렇게 죽어가게끔 부대가 방치한 거죠. 북한에 있었을 때 다음날 해 뜨는 게 무서웠습니다. 정말로 두려웠고 내가 살아있는 게 끔찍했고 죽고 싶어서 자살 시도도 했는데 죽음이 쉽게 다가오지 않더라고요. 한국에 왔을 때, 한국에 와서 지금 십 년 넘게 살면서 가장 감사한 거, 일 년 만에 제가 낳아준 부모를 모른다고 지난 방송에서 말했잖아요. 북한에서 하반신 마비됐을 때 제가 제 낳아준 부모를 저주했습니다. 낳아서 남줄 빠치고는 차라리 목 비틀어 죽여버리지 왜 낳았냐고. 근데 한국 와서 처음으로 일 년 만에 살아있는 게 감사하더라고요. 천국 같은 대한민국에서 내가 인간으로서의 삶을 제대로 누릴 수 있다는 게 너무 감사했고, 그래서 그때 처음으로 일 년 만에 딱 동해바다에 가서 저희 부모님한테 술 한잔 부으면서 제가 저를 낳은 분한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낳아줘서 감사하다고. 낳아줘서 정말 감사하다고. 제가 낳아준 부모한테 감사하다고 인사를 해준 게 지금 대한민국이어서 너무 감사하고, 그런 대한민국 국민으로 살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 네, 오늘 영상 공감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댓글로 많이 응원 부탁드리며 탈북 여군 장교 김정아티비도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탈북 여군 장교 김정아였습니다. 충성!